오늘의 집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대단지 빌라입니다. 4.8m의 굉장히 넓은 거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눈에 보시기에도 굉장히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넓은 주방에는요, 식기세척기도 추가가 돼서 시공이 될 예정이고요. 굉장히 이쁜 인테리어에 싱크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편으로 냉장고 세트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은 가로 세로 3m 이상이 되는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양쪽으로 창문이 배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가 굉장히 잘 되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요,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드레스룸 공간 안쪽에 화장대 공간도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으시고요. 안방 욕실에서도 샤워 가능할 만큼 굉장히 여유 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에는요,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입니다. 조금 집이 길게 나왔잖아요. 근데 요즘에 이런 집들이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자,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가로 세로 3.1m에 2.8m로 육안으로 보시기에도 작진 않습니다. 이 집의 다른 방들이 좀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너편 쪽으로 쾌적한 메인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세 번째 방 사이즈가요, 안방보다 조금 더 크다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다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 아이들에게 방을 나눠주기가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 앞쪽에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이 좀 길게 나와 있는 two bay 구조로 전형적인 아파트 구조입니다. 실제로 와보시면은 실평수 40평에 굉장히 넓은 평수로 굉장히 구성 자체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 집 마련 원하시는 분이시라면은 오늘의 집 마음에 드신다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 집뿐만이 아니고 주변에 있는 모든 매물들 꼼꼼히 비교할 수 있도록 준비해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